9절까지 하겠습니다. 민수기 7장 1절부터 9절까지 오늘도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에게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6대와 소 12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모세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4마리를 주었고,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아멘. 네, 우리 민수기가 총 36장까지 있거든요. 그런데 1장에서 8장까지 무슨 얘기냐면 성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막을 짓고 그 다음에 그 안에 기물들을 넣고 그리고 예배를 헌물을 드리는 그 이야기를, 성막 이야기를 1장에서 8장까지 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9장에서부터 광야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민수기가 뭐라 그랬죠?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레위기를 받고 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여정을 기록한 게 민수기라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여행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숫자를 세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민수기 백성의 수를 세었다. 그래서 이제 민수기였는데 원래는 원어를 보면은 광야에서, 원어가 광야에서요. 그래서 광야에서란 그 제목이 더 좋았을 텐데 우리나라는 이렇게 쭉쭉쭉 따라오다가 영어로 Numbers라 해서 영어 표기를 다 번역해서 민수기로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1장부터 8장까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다? 성막 이야기를 하고 있다. 자, 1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구별이 그죠? 보니까 여기 보니까 뭐라 그래요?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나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성막을 건설하는 걸 끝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기물을 이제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법궤를 준비하고 뭐 여러 가지 떡상이나 이런 부분들, 성막에 들어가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광야를 가려면 이제 가나안 땅에 가려면 광야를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러면 뭐 해야 돼요? 여러분 여행 루트를 짜야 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도 해외 여행을 가시거나 뭐 어디를 여행 가시려면 여행 계획을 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짐을 싸고, 제일 먼저 짐을 싸고, 그 다음에 어디를 갈 것인가, 무엇을 먹을 것인가, 가서 여행을 가서 어떻게 할 것인가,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민수기에서 제일 먼저 1장부터 9장까지 8장까지 말하는 게 뭐냐면 성막을 지으래요. 예. 예, 여기에는 하나님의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여행을 준비할 때 이것도 하나의 인생의 여행이잖아요. 그렇죠? 예, 하나의 여행으로 본다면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 성막을 잘 준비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인생 여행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좋은 교회, 좋은 교회를 만나는 것이 성막을 찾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내가 예배를 잘 세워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여행을 잘 할 수 있는 비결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스펙을 쌓고 뭐 좋은 집을 준비하고 노후를 준비하고, 예, 그런 게 인생에 뭐 그것도 해야 되겠죠. 그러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내가 어떻게 교회를 준비하는가, 어떻게 예배하는가, 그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수기가 우리가 성막을 지으면서 뭐 했어요? 성막을 중심으로 12개의 지파가 나눠졌잖아요. 그렇죠? 그 중심에 성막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성막이 중심이 있는 인생, 예배가 중심이 있는 인생, 교회가 중심인 인생이 하나님께서 놀랍게 쓰임받는다는 것을 믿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배가 잘 중심 잡혀 있어야 돼요. 교회가 잘 중심 잡혀 있어요. 여러분, 뭐 여러 가지 교회 이사를 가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교회를 옮기려고 할 때 우리는 알게 되죠. 아, 교회가 너무너무 중요하구나. 그렇죠? 예. 예. 계속해서 신앙생활 해온 분들은 이사를 가거나 이럴 때 정말 중요한 게 교회를 정하는 것이잖아요. 교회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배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죠. 자, 모세가 이제 장막 세우기를 막 끝내고, 그죠? 성막을 그 안에 이제 예배에 쓸 기구들을 이제 만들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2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2절 시작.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들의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헌물을 드렸으니 1절 다시 한번 1절 시작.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그러니까 첫 번째는 장막을 만들었어요. 장막을 만들었고 이제 교회를 만들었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그 안에 무엇을 지금 준비했습니까? 기물과 기구를 준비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로 따지면 이 안에 있는 강대상이나 뭐 이런 것들을 준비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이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모든 성막 안에 있는 기물들의 그 원재료가 뭐냐 하면 조각목입니다. 예, 여러분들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출애굽기 27장에 보면은 뭐 성경에 여러 곳에 나오는데 조각목으로 궤를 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모든 성경의 성막에 있는 기물들은 다 조각목으로 짰다라는 거예요. 법궤의 기본 재료 조각목이었다. 그 위에 기름을 발랐다라는 것입니다. 떡상의 기본 재료도 이제 조각목이었다. 성막이 천막으로 덮여 있지만 그 기본 재료는 뭐였다? 조각목이었다. 예, 조각목으로 띄고 그렇게 기둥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것을 이제 성막 설교를 할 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 제단도 다 분향단도 다 조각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조각목이라는 것이 어떠한 나무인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아주 보잘것없는 광야에 있는 아주 보잘것없는 그런 나무라는 것이죠. 우리나라로 말로 번역하면 이게 싯딤나무라는 거죠. 싯딤나무. 그냥 아주 볼품없는 삐뚤어지고 구부러지고 뒤틀린 나무. 근데 이제 구약에서 보면은 우리가 그 다윗이 레바논의 백향목을 갖다가 성전을 짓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향이 있고 아주 좋은 나무. 그러니까 그 나라에는 이스라엘에는 그런 나무가 없기 때문에 레바논에서 그 나무들을 수입해서 이제 성전을 짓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성막은 어떤 나무로 지었다? 싯딤 나무로 지었다라는 거죠. 조각목으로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나무로 짓고 어떻게 했다라고요? 여기 보니까 2절에 보니까 기름을 발랐다. 맞습니까? 할렐루야. 예. 여러분 성막이 이 싯딤나무, 이 조각목 비틀리고 그 다음에 구부러지고 그런 나무가 거룩히 구별되는 시점이 언제냐면 성막으로 완성될 때가 아니라 기름을 발랐을 때 이 나무가 이제 구별되는 성막의 도구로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우리가 보잘것없는 싯딤나무 같은 존재잖아요. 그렇죠? 조각목 같은 존재잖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할렐루야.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나서 뭐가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할렐루야. 이것을 중생이라고 하고 거듭남이라고 하는 거죠. 예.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기름 붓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가 거듭나고 성령으로 기름 붓고 나서 할렐루야. 우리가 쓰임받는 거잖아요. 맞습니까? 할렐루야.
요한복음 3장 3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해 이르시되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뭐라고 그래요? 거듭나지 아니하면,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죠? 그리고 또 뭐라고 말씀하세요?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다닌다는 건 그냥 교회 다닐 수가 있어요. 근데 예수를 진짜 만나야 돼요. 할렐루야. 교회를 다닐 수 있어요. 거듭나지 않고 교회를 다닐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야 거듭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뭐냐면 예수님을 만나고 기름 부음을 받아야 돼요. 할렐루야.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야 돼요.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야 우리가 쓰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시팀나무가 뒤틀리고 구부러지고, 그렇죠? 이 보잘것없는 나무가 기름을 발랐잖아요. 그렇죠? 기름을 바름으로써 인해서 이게 이제 뭐가 돼요? 성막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예. 완성되었을 때, 예, 성막의 도구로 완성되었을 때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기름을 발랐을 때 지금 구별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제자들이 언제 쓰임받았어요? 시띠나무 같은 그런 보잘것없는 제자들이었지만 성령님께서 기름 부어주셨을 때, 그죠? 예. 예수님과 함께 있음으로 인해서 거듭났잖아요. 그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부활도 알게 되고, 예, 다 거듭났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언제 쓰임받았느냐? 성령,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받고 나서, 기름 부으심을 받고 나서 제자들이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듭남과 기름 부으심이 분명해야 된다. 예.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모든 교회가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예배가 다 똑같지는 않아요. 기름 부으심이 있는 예배가 있고 기름 부으심이 없는 예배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기름 부으심이 있는 예배는 뭔가 다르다는 거예요. 감동이 다르고 깨달음이 다르고 뜨거움이 달라는 거예요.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배 시간에 누구나 찬양합니다. 근데 기름 부으심이 있는 찬양은 다르다는 거예요. 뭔가 특별한 것이 있고, 그렇죠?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교회에서 설교가 행해지지만 그런데 기름 부으심이 있는 설교는 다르죠. 예, 설명하기 어려운데 설득력이 있고 장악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설교할 때 예수님의 설교에는 권위가 있었고, 할렐루야. 다른 설교자들과 다르게 성경은 달랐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러냐? 기름 부으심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자, 오늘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성막이 세워지고 그 안에 이제 성막의 기구들이 이제 준비되는데 어떻게 그 시팀 나무들, 조각목으로 보잘것없는 조각목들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룩한 그런 기구들이 되었는가? 기름을 발랐기 때문이다. 예. 우리 교회가 기름 부으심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삶에 우리가 몸된 교회 됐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가 기름 부으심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12절부터 89절, 7장은 되게 길거든요. 근데 이 긴 절을 다 무엇에 대한 설명이냐? 12지파가 이 성막에다가 이제 예배 드릴 때 헌물을 갖다 드립니다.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거의 반복되는 내용들이 계속 쭉 나옵니다. 조금씩은 다르지만 거의 반복되는 내용이 이제 12절부터 89절까지 길게 나옵니다. 그런데 그 앞에 오늘 읽은 이 부분에 이제 각 지파의 우두머리들이 하나님께 예물 드리고 또 하나님께 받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헌물을 어떻게 드렸는지를 우리 잠깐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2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렇죠? 그 지도자들, 지파별로의 그 리더들이 헌물을 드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보니까 이스라엘 지휘관들, 그렇죠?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잖아요, 그렇죠? 우두머리들이 선물을 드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보니까 어떤 마음을 드렸냐? 우두머리들이, 리더들이 어떻게 헌물을 자원해서 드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교회는요, 성막이 세워지잖아요. 하나님의 그 다음에 도구들이 준비가 되잖아요. 그 다음에 정말 어떻게 이 교회가 기름 부심이 있는 예배와 임재가 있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냐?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릴 때, 채울 때 여러분 기름 부심이 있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우리가 자원해서 하나님께 드릴 때 시간과 물질과 또 우리가 헌신이 다 자원하는 으로 리더들이, 영적인 리더들이 하나님께 드릴 때 이 교회가 기름 부으심이 있는 놀라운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첫 번째가 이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냐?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릴 때 세워진다. 5절부터 5절까지 읽어볼게요. 시작. 5절 시작. 너는 그것을 시작. 그것을 그들에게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그렇죠? 여기 보니까 뭐라 그래요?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라. 직임대로 7절부터 8절까지 보여지는 게 직임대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7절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네 마리를 주었고, 여기도 보니까 직임대로, 그렇죠? 또 8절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므라리 자손에게는 수레 네 대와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그렇죠? 무거운 기둥을 나르는 므라리 자손에게는 수레 넷과 소 8마리를 주었다. 또 9절도 이야기합니다. 같이 시작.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 직임은 그 어깨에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그러니까 고핫 자손은 가장 중요한 법궤를 맡았지만 그들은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섬기는 거죠. 적지 않은 무게였기 때문에, 어깨에 옮겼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하나님께서 주지 않았다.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공평하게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직임대로 공평하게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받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공평을 동일하게 나누는 것이 아니라 여기는 형평성 있게 나눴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가정사가 틀리잖아요. 그렇죠? 직장도 틀리고 사는 모습이 다 틀립니다. 그런데 공평하게 하나님께 드린 게 아니에요. 이 공평하다는 것은 뭐냐면 내 삶의 환경과 여건에 맞춰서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할렐루야. 남들이 예를 들어서 헌금을 100만 원 했다. 그럼 나도 100만 원 이런 것이, 이게 공평한 것이 아니라 내 형편과 내 상황에 맞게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거기에 직임에 맞게 우리에게 또 그 역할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공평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교회는요, 여러분, 공평한 모습으로 세워져 갑니다. 내게 맡겨진 하나님의 직분이 있어요. 사명이 있어요. 여기 보니까 그것을 뭐라 그래요? 직임대로. 그렇죠? 직임대로. 이게 공평한 거예요. 여러분의 맡겨진 사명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 여러분의 하나님께 드려야 될 여러분의 그런 고백이 있어요. 여러분, 물질을 11조나 감사헌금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고백이 있죠. 신앙의 고백이죠. 그렇죠? 근데 공평하게 똑같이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 형편에 맞춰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것을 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직임대로예요. 직임대로. 여러분들이 또 역할과 사역들이 다 틀립니다. 예. 저는 설교하고 목양을 하는 사역이고, 누군가는 가르치는 사역이고, 누군가는 식당 봉사를 해야 되고, 누군가는 또 목자로서 다 사역이 틀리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맞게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게 공평한 것입니다. 그렇게 드렸을 때 교회가 어떻게 돼요? 기름 부으심이 있는 놀라운 성막이 되어져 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받고 하나님께 드릴 때 어떻게 해요? 직임대로 내 삶의 모습과 내 달란트에 맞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교회가 되어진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한 가지 더 우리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니라. 그렇죠? 여기 보니까 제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렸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이제 새 번역이나 이렇게 보면은 여기 보니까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제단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던 날, 그죠? 바르던 날을 갖다가 새 번역에는 어떻게 했냐면 거룩한 날 이렇게 번역을 했더라고요. 이건 뭐냐 하면 정성껏 드렸다라는 거예요. 1절에서 2절부터 이제 10절, 11절까지 쭉 보면 이 리더들이 어떻게 지파별로 이 리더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헌물을 드렸냐 보니까 정성껏 드렸다라고, 거룩하게 드렸다라는 거, 구별해서 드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하게 구별해서 드리는 거는 정성껏 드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할렐루야. 예. 여러분, 어떤 시간이든지 물질이든지 무엇이든 간에 하나님께 정성껏 드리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정성껏 드릴 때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 예.
많이 드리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좋은 것 많이 드리면 너무 좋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아주 작은 것이든 무엇이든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정성껏 구별해서 거룩하게 드릴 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간, 물질, 마음, 헌신, 예. 거기에 정성을 담아야 돼요. 맞습니까? 할렐루야. 예, 우리 이번 주에 이렇게 외부 강사님들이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셔서 저는 정말 은혜를 받았어요. 왜 은혜를 받았을까요? 예? 거기에 그분들의 마음이 있더라고요. 예. 우리 오후에 오셨던 손재선 목사님은 목회하시다가 정말 어려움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목회가 뭔지 저희 고난 가운데 저 이제 끝나고서 같이 찬양하시면서 말씀을 나누는데 본인이 경험하고 나니까 정말 교회가 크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을 향해서 정성을 담을 때 하나님께서 그 사역을 받으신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맞아요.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 크게만 받는 게 아닙니다. 정성을 담은 그 예물을 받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정성을 담은 헌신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성막에 기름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삶이 오늘도 참 귀합니다. 하루하루가 너무 귀해요. 이 시간들, 이 하루를 예배로 시작하는 것. 정말 하나님 너무 귀하게 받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예배 나오면서 하나님이 오늘 아침에 또 씻고 옷을 입고 정말 정성을 담은 거잖아요. 그렇죠? 저는 이 하루가 귀하다고 생각하는데 왜 귀하냐? 하나님께 드리는 이 정성 담은 예배를 시작하는 이 하루 너무나 귀한 거죠. 그렇죠? 할렐루야. 이 하루에 주신 시간들 너무 귀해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오늘 받으시고 여러분 삶 가운데 폭포수 같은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폭포수 같은 기름을 부어주셔서 여러분이 오늘 만나는 사람들과 그 사건 속에서 놀라운 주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셔서 몸된 교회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몸된 교회를 세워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막이 온전하게 세워지게 도와주시고 기물들이 갖추어지고 또 헌물을 통해서 하나님 교회가 기름 부으심 있는 예배로 세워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메시지 교회가 오늘 민수기 7장의 말씀처럼 하나님 리더들이 그렇게 교회를 세워져 간 것처럼 헌신과 정성과 하나님 주님을 향한 마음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이 나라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가운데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왔습니다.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간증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병석에 있는 하나님 많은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속히 치유되게 하여 주시고 마음이 어려운 성도 주님이 위로하여 주셔서 하나님 새 힘을 얻고 또 힘있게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그 누군가 그렇게 원하던 그 하루 오늘도 주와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붙들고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